네, 이 시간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하게 되고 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 네, 두 절을 읽으셨죠? 네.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 수요 설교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오기 전에 두 가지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라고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배도하는 자가 일어나고 그 다음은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배도는 기독교의 도를 버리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배도자가 나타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이상 믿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믿었던 사람들조차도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불법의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신이 하나님이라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들을 적그리스도라고 말했는데요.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의 제자들과 바울을 통해 전해진 복음에 대항하고 저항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진리가 왜곡되고 전해지는 말씀이 참된 가르침인지 분별하기 힘들 정도로 말씀에 혼돈이 일어난다는 경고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배도와 불법의 사람들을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이 아예 복음과 다른 것을 전하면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리스도를 흉내낸 존재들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진짜가 있으면 가짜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많은 가짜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복음과 비슷한 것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면 자신들이 거짓 복음에 빠져 있는 것인지 아니면 참된 복음을 따르는 것인지를 그 분별력을 상실합니다. 이단들이 그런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가봤는데 어느 순간 그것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가르침들이 참되다고 믿고 다른 말은 아예 듣지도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린아이와 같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기 전 이러한 복음의 혼란, 말씀의 혼란이 달하게 될 것을 미리 경고한 것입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견고한 복음 위에 굳건하게 서서 전통, 즉 성경을 지켜야 함을 지난주 설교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3장에는 그 내용이 이어지는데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구원 위에 굳건하게 서서 지킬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을 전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영화롭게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알고 말씀을 지킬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퍼져 나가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있나요? 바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2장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끝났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2장 16절과 17절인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한 기도 내용입니다. 2장은 바울의 기도로 마쳤는데요. 이제 3장에 들어와서 시작하자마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누구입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분입니다. 위대한 선교사이자 목회자였던 사도 바울이 이제 막 자라고 있었던 어린아이와 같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첫째는 바울과 같은 이 영적 지도자도 기도 자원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중보기도팀 담당 장로님께서 저의 기도 제목들을 가능하면 상세하게 보내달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여러분, 저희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혼탁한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는요, 이 초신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급이 없습니다. 기도에는 끝이 없습니다. 바울은 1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믿음을 굳건히 지킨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마지막 장인 5장에서 사도 바울은 기도 요청을 했고요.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마지막 장인 3장에서도 바울은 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는 서로 중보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잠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다음 주 신년 특별 아침 기도회 오전 6시 모두 기억하고 계시죠? 한 해를 가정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분당에 있는 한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 교회는 특새를 오전 4시 50분에 시작했습니다. 학교는 서울 사당동인데 그 새벽 시간에 어떻게 갑니까? 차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 저녁 11시에 공부를 마치고 사당역에서 막차 버스를 타서 분당까지 미리 갔었습니다. 잘 데가 없어 야탑역의 찜질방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새벽 1시에 목욕탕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 항상 그 새벽 시간에 몇 명의 사람들이 들어오더라고요. 등치도 크고 온몸에 문신이 그려진 형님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이상하게 이 나라 사람들이 문신을 하면 저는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거든요. 그러나 한국 사람이나 동양인이 문신을 하면 살짝 무섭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조용히 자리를 내어 드렸어야만 했죠. 그리고 찜질방 한 구석에서 두세 시간만 자고 그 특새를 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때 특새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설교 메모가 아직 저의 집에 있습니다. 몸은 지치고 피곤하죠. 1시간 반씩 이동하면서 그것도 3주 동안요. 그러나 그때 받은 은혜는 잊지 못합니다.
몸은 피곤하고 지치지만 특새를 통해 오는 특별한 은혜가 또한 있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다음 주 오전 6시에 가정과 함께 한 해를 기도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어떤 기도 요청을 한 것일까요? 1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첫째는 주의 말씀이 능력 있게 전파되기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전파되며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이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게 되기를 기도 부탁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의 수고도 중요하지만요, 말씀은 말씀 그 자체에 힘이 있습니다. 말씀 그 자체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소중함을 깨닫고 붙잡고 전하는 일이 일어나도록 기도 요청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받고 깨달음이 있을 때 그때서야 인격이 변화되고 삶이 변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말씀과 기도만이 사단의 역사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섬기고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기도 없이 무엇을 이루었다면 그것만큼 위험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기도 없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둘째는요, 악한 사람들에게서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바울의 삶을 보면요, 그의 주위의 사람들이 그를 넘어뜨리려고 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복음에 복종하도록 만들지만 동시에 불의한 사람들을 화나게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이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들로 인한 시련과 연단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굳게 지켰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끊임없는 기도와 성도들의 끊임없는 중보 기도로 가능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도 없이 되는 일이 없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서로 중보 기도함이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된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위대한 선교사, 위대한 목회자가 전하는 복음에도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온 세상이 회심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이 있는 반면에 말씀을 거절하는 자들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전하는 말씀에는 그 누구의 말보다 능력 있고 권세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자들이 있었던 반면에 말씀을 거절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사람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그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 말씀을 전할 때 모두 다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3절에 그 말씀이 나타나는데요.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서 지키시리라 라는 소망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힘주실 때에만 우리는 비로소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사단을 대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강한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악한 세력을 이길 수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렸습니다. 우리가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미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미쁘신 주님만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 순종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바울은 가르치고 전한 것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행하고 또 행할 줄을 확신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상어가 어떻게 숨쉬는지 아시나요? 주일학교 때 사용하는 비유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비밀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바다 물고기들은 아시다시피 아가미를 통해 숨을 쉽니다. 그리고 잘 때도 이 아가미가 스스로 움직여 숨을 쉽니다. 그런데 상어는 스스로 아가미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 아가미로 물이 지나가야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상어는요, 항상 움직여야 숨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멈추는 순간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죽습니다. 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이 바로 이 믿음과 행함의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행함이 뒤따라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내용을 듣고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는 그 위에 굳건하게 서서 말씀을 지켜 또 말씀을 퍼져나가게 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에는 반드시 믿음의 열매, 행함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의 능력을 믿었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러한 강력한 권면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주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퍼져 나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기도 없이는 어떤 일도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움직이시고 일하십니다. 기도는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추상적이지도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깊이 교제하는 핵심적인 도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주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퍼져 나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기도는 목사나 직분자나 중보기도팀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지막 때에 배도하는 자와 불법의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요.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서 말씀을 지켜 행하고 기도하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모든 믿는 자들이 지켜야 할 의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2절인데요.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구하셨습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까? 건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등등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기도 제목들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 제목들은 누구를 위한 기도인가요? 그 기도의 중심에는 누가 서 있나요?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님과 같이 나를 부인하고 희생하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중심적인 생각에서 예수님 중심적 사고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기 전 사고방식과 세속적 가치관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이 겪고 있었던 병을 위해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께서 늘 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굳게 믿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를 통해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 나가도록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내가 가는 곳에 퍼져나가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복음의 진리는 세상 속에 환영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참으로 귀하고 값진 것이죠. 그러나 복음은 세상 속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또한 복음에는 박해와 고난이 뒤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전하고 전해야 할 것이 있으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가치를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모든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그 다음이 나오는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2절에 말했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요. 에베소서 2장 8절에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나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주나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믿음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믿게 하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들을 때 대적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복음으로 오는 박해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당하고 악한 사단에서부터 지켜달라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부탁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복음 전한다는 이유로 낙심한 적이 있으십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며 모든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시련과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감사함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붙잡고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미쁘신 주님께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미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며 그 약속을 친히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지켰습니다. 다윗에게 주신 약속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 구약의 약속들은 신약 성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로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기 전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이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해서 수없이 말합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불렀습니까? 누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구원을 은혜로 베풀어 주셨습니까? 바로 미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빌립보서 1장 3절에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그러므로 주님이 주신 구원에 대하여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구원 위에 굳건하게 서서 말씀을 지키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 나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말씀이 퍼져나가 복음을 전할 때 모든 사람들이 환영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분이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성령의 열매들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인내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힘써 자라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모든 사역이 어떻게 가능했다고 했나요? 기도할 때 가능했습니다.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할 때 가능했습니다. 오늘 바로 앞장 2장 마지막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3장 1절에 들어오면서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본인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3장 5절 마지막에 그렇게 되기를 원하노라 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우리는 더욱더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역의 문을 여시고 악한 자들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기도할 때 주의 말씀이 우리로부터 밖으로 나갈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벧엘교회 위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